잘 지내셨죠? 저도 지금 감기가 좀 걸렸어요. 갑자기 덥다가 비가 오니까 목이 안 좋았어요. 저 같은 분들이 계실 텐데 또 우리 공무원 되신 분들은 비상이 걸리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 피해가 없기를 바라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3장의 말씀을 통해서 불가능 앞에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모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모세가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 앞에 소명 사건, 부르심의 사건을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모세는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 하면 모세가 미디안 땅으로 그냥 이사를 간 게 아니라 도망친 거예요. 살인자로서 또 동족의 배신으로 인해서 살인이 들통났고 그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친 겁니다. 도망을 쳤는데 40년이라는 시간이 길어지고 그러다가 보니까 벌써 나이가 80세가 되었어요. 모세 나이가 지금 80세예요. 그리고 40년 동안 미디안에 살면서 가족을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자기 고향 땅에 얼마나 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런데 못 가고 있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자기가 지금 도망자 신세고 또 동족의 배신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환경과 요소로 인해서 자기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호렙산에 모세를 부르시는 사건이 벌어진 거죠. 그러면서 하시는 메시지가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떤 요구를 하고 계시느냐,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이제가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를 통하여서 너는 바로 왕 앞에 설 것이고 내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낼 것이야. 네가 그걸 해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그 소명의 요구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모세의 입장에서 머뭇거릴 수밖에 없죠. 어떻게 그거를 자신감 있게 예, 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없는 거예요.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모든 것을 잃었고 지금 상황이 녹록치 않아요. 심지어 나이가 80세가 되어서 힘도 붙이는 그 나이예요. 동족들은 자기를 믿어주지 않을 것이고 그런 나이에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셔서 내 민족을 구원해내라 라고 하니까 모세가 당연히 납득도 안 되고 불가능한 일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일을 시키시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은 이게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알 거예요. 왜냐하면 첫 번째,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 지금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내는 이 사건이 그 자유인으로서 애굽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아니에요. 그들은 바로 왕의 노예로 묶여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가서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그래 알았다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히브리 민족은 애굽 사람들의 노예로서 고된 노역과 힘든 일들을 도맡아서 하는 그러한 노예들입니다. 솔로몬이 자신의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을 때에 또 궁을 지을 때에 용병들을 사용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일꾼들을 좀 써서 돈을 주고 그들에게 일을 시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히브리인들은 돈도 안 줘도 되는 그러한 돈이 되는 노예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쉽게 풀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절대 풀어줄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바로 왕 앞에 가서 내 민족을 내 민족을 풀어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3일 길을 광야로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테니까 좀 풀어달라라고 요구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왕이 어떻게 그들에게 대답을 하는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왕이 하는 말이 이르기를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겠느냐라고 화를 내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의 노동을 더 무겁게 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마지막으로 그들이 게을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하는구나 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스라엘 민족은 그때 그 이후로부터 더 큰 고역, 더 큰 착취, 더 큰 탄압이 시작되었고 오히려 사람을 죽이는 몰살의 위기까지 봉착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쉽게 탈출할 수 있는 이 애굽 땅의 상황이 아니에요. 잘 훈련받은 특전사들도 몰래 탈출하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노예 민족이잖아요. 이때 학자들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대략 200만 명 정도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들이 그냥 저벅저벅 걸어서 애굽을 탈출한다? 이거는 <laughs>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이거를 누구에게 요구하느냐? 모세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애굽의 문제가, 노예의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더라도 두 번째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는 광야의 문제예요. 그들이 애굽 땅을 나오면 생 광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광야가 여러분 편한 곳이 아니에요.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광야에서 지낸다? 이거는 쉽지 않아요. 광야와 사막은 굉장히 비슷한 구석이 많죠. 바닥이 모래냐 아니면 돌멩이냐 이거의 차이가 있을 뿐 기온과 습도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밤에는 춥고 낮에는 더워요. 200만 명이라 되는 약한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병든 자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자들이 이 광야에서 그렇게 지낸다? 이거는 힘든 일이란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언제든지 이 바닥이나 돌멩이와 바위 사이에 전갈이나 뱀 같은 독성들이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앉아서 물리기도 하고 걸어가다가 물리기도 해요. 안전하게 지킬 수 없는 땅이란 말이에요. 또 물은 흡수하는 땅이에요. 기름진 땅이 아니라 물을 머금고 있어야 되는데 물을 흡수해가지고 마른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농사도 안 되는 그 땅에서 어떻게 수십 킬로미터나 되는 그런 곳을 어떻게 건너가고 또 어떻게 지낼 수가 있겠어요. 모세도 마찬가지로 자기의 장인 이드로의 양을 치고 있을 때에 서쪽으로 서쪽으로 물과 풀을 찾아서 얼마나 많은 이동을 해가지고 그들에게 양들에게 양들이 물과 풀을 먹였습니까? 그만큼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양들이 100마리, 1000마리 키우는 것도 광야에서 힘든 일인데 심지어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을 광야에서 인도해낸다? 그들에게 날마다 먹을 것을 준다? 마실 물을 제공한다? 잘 곳과 쉴 곳을 제공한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란 말이죠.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여러분, 생존이 불가능해요. 여러분, 만약에 탈출을 할 때 애굽에서 1인당 10개의 식사를 가지고 나온다면, 아니 11분의 식사를 가지고 나온다면 곱하기 3을 해야 되겠죠. 30개예요. 도시락 30개를 여러분 지고 나온다. 이게 얼마나 큰 양일까요? 그런 양들을 가지고 나와서 버틴다고 하더라도 10일이면은 다 끝나요. 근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잖아요, 광야에서. 그냥 탈출한다. 이거는요, 상식적으로 무모한 도전이란 말이죠. 이게 두 번째 문제예요. 또 세 번째 문제가 있었는데, 광야의 문제, 애굽의 문제가 해결된다 하더라도 또 다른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어떤 문제냐? 가나안 땅의 문제가 있어요. 가나안 땅이 비어 있느냐? 우리가 왔습니다. 우리 땅을 주세요. 라고 하면 그래요, 들어가서 사십시오 라고 하는 땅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땅은 비어 있는 땅이 아니라 아무나 들어가서 살 수 있는 땅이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 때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두 명이 여리고의 성에 들어가도 난리가 나잖아요. 두 명을 찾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데 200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떼거리로 들어간다. 가나안 땅에 비상나팔을 불고 전쟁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호들갑을 떨겠습니까? 불가능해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 실제적으로 일어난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백성들을 이길 수 있느냐?
여러분, 정탐꾼들이 얘기합니다. 가나안 땅에는 이미 철병거가 있었대요. 이 말은 강력한 무기들이 많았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노예로 살아갔던 게 400년이에요. 무슨 무기가 있겠습니까? 그냥 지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일곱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일곱 족속이 날마다 치고받고 싸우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쟁도 싸움도 능한 백성들과 한판 붙으면 불가능하단 말이죠. 모세는 이걸 이미 다 알고 있었죠. 이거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 앞에 바로 왕 앞에 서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는 것도 불가능하겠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도 다 불가능한 거죠. 노예의 문제, 애굽의 문제, 광야의 문제, 가나안 땅의 문제, 이 모든 문제들이 다 불가능이라는 것을 다 지침하고 있는데 어떻게 데리고 나오겠습니까? 라는 생각이 있었단 말이죠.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니에요. 모세는요, 외부적인 문제만 있었던 게 아니라 내면적인 트라우마도 있어요. 트라우마. 어떤 트라우마냐? 백성들이 자기 동족을 돌보려고 할 때에 우리가 누가 너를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면서 거절했고 거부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나이가 벌써 80이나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모세는요, 이 내면적인 문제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라고 말을 하느냐? 우리 11절을 같이 한번 모세가 하는 얘기를 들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게 실제적으로 모세의 마음이에요. 내가 누구이기에. 이게 그의 마음속에 있는 트라우마예요. 내가 누구이기에. 저는 살인자예요. 도망자예요. 이것 때문에 못해요. 넌 나이가 많아요. 못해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맞잖아요. 동족들이 나를 거부했다니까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이러한 것들이 지금 모세의 마음속에 내가 누구이기에 라는 이 단어 하나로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상식이고 이게 외부적인 환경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출애굽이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요, 상식 속에 있는 분이 아니에요. 상식 속에서 우리를 문제를 풀어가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창세 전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으십니까? 홍해라는 큰 바다를, 이 홍해라는 바다를 좀 생각해 보면서 제가 이 제주도와 남해 사이에 있는 그 바다를 하나님이 갈라서 마른 땅이 되게 하셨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게 가능해요? 불가능하신 하나님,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상황이 불가능을, 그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누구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마른 땅에서 구름 한 점이 없는데 비가 내리게 하시는 분, 이게 성경에 나와요. 뿐만 아니라 태양이 멈추게 하셔요. 이 태양이 멈추는 사건은 지구의 자전과 공전이 멈추는 거죠. 하나님의 지구와 자전의 공전을 멈추게 하시는 자연을 초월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200만 명이 하루아침에 다 먹을 음식을 하늘에서 한 번에 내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왜 아멘이 왜 이렇게 적어요? 이건 엄청난 거예요. 저는 만나 나올 때 민감합니다. 여러분, 만나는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사건이 아닙니까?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의 상식 속에서 이건 아니에요, 불가능해요 라고 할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설교의 핵심은요, 우리 속에 불가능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영역이 있다면 여러분 그걸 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능하게 만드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모세가 이 부르심과 소명이 좋긴 하겠지만, 하나님이 나타나 주신 것은 감사하겠지만 이 소명의 사건이 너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는 것처럼 우리 또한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부르심과 봉사와 헌신 앞에 저 못해요. 상황이 이렇잖아요. 저 돈 벌어야 돼요. 바빠요. 예배와 기도와 말씀 읽을 시간이 턱없이 모자라요 하면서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그 시간을 우리가 핑계로 가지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해돼요. 아, 저 집사님, 아, 저 아무개 집사님, 아, 상황이 저렇지, 아, 이해해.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해를 하실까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 말씀에 보시게 되면 마태복음 24장의 말씀에 마지막 때 환난의 때에 화가 있을 사람을 얘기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말씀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19절 말씀에 마지막 때에 환난의 때에 화가 있을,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사람이 누구냐? 아이 밴 자, 임신한 여자, 또 젖먹이는 애기 엄마에게 화가 있으리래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우리는 아기 밴 엄마, 젖먹이는 엄마를 이해해요. 아, 그러니까 못하지. 아, 저러니까 안 되지. 아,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라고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오히려 위로까지 해주죠. 아, 위로합니다. 아, 위로합니다. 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대요. 오히려 그 자들이 마지막 때에 심판을 받을 수 있는 화를 면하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저도 신앙생활을 해보면서 여러분, 가장 신앙생활을 하기가 힘든 시기가 임신했을 때와 또한 애기 엄마들이 제일 신앙생활을 하기가 힘들어요. 피곤합니다. 애기가 잘 때 우리처럼 잘 때 자고 일어날 때 일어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24시간 비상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항상 피곤해 있고 힘들잖아요. 우리는 이해가 너무너무 잘 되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때의 심판은요, 우리의 때와 상경과 환경과 우리의 상황의 이유와 조건에 이해를 시켜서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깨어 기도해야 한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24장 19절 다음 20절 말씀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가 도망하는 이 심판의 때에 도망하는 일이 겨울이나 안식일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핑계 저 핑계 아기가 핑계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우리는 상식적으로 젖먹이는 것 뿐만 아니라 불가능 앞에서 도대체 우리는 위로받아야 되고 어쩌면 인정받아야 되는 상황이지만 신앙과 하나님 앞에서는요, 이 핑계 저 핑계가 도무지 용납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정말 무심하시고 무정하시냐? 아니에요. 불가능 상황 앞에서, 젖먹이는 엄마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시느냐? 그 다음 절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답변이 뭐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게 하나님이 불가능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답변이에요. 아멘입니까? 이게 진짜 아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불가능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상황과 조건과 여건과 아픔과 눈물 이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대신 두려움과 상황과 싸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답변이에요, 하나님의. 여러분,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이 복음의 답변도 똑같아요. 모세에게 불가능 앞에서 주신 답변과 복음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답변이 똑같아요. 그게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것이 임마누엘의 뜻이거든요. 복음의 핵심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불가능 앞에서 가능으로 만드시는 그 답변은 하나님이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답변이고, 이것은 이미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답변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불가능한 미션 앞에서, 불가능한 도저히 안 되는 상황 앞에서, 세상의 두려움이라는 것 앞에서, 젖먹이는 애기 엄마 그 상황 앞에서 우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을 능력은 뭐냐? 오직 하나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을 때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믿을 때에 우리의 불가능을 하나님이 가능으로 만들어내십니다. 마른 땅에 비를 내리시고 홍해라는 이 불가능의 문제를 쫙 갈라 마른 땅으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가능의 역사를 여러분 바라보고 믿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다 갖췄을 때에 모든 것을 다 이루실 것이라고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갖추면 하겠습니다. 다 되면 하겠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저와 여러분들 속에 다 갖춰서 하시는 분들 별로 없어요. 갖춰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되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복음의 능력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를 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답변이 영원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의 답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불가능 앞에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복음의 능력을 믿으시고 예수의 능력으로 아버지 앞에 승리하시는 주의 인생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첫 번째 답변이에요. 여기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번째 답변을 또 주시는데 그 13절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13절 14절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두 번째 모세에게 해주신 이 불가능 앞에서의 답변은 무엇이냐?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답변을 해주세요. 근데 모세는요, 이때 이 불가능 앞에서 백성들을 믿게 하고 설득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무엇을 요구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을 믿게 할 방법, 하나님을 설명할 방법을 모세가 요구하고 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설명할 방법, 하나님을 믿게 할 방법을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요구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답변 주신 게 뭐냐?
나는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야 라고 답변을 해주신 거예요. 영어로 얘기하면 I am who I am 이래요. 나는 난데 나는 나라고 말한 나가 나야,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게 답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잘 설명하면 믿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잘 설명된 요구를 통하여서 설명되면 그들이 따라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그 설명이 필요 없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을 증명하십니다. 우리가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복음을 전할 뿐이에요. 전하면 증명하시고 나타내시고 알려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요구한 것은 딱 하나예요. 가서 전해라. That's it. 끝이에요. 더 이상 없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대요. 나머지는 다. 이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신 답이란 말이죠. 우리는 자꾸 설명해 달래요. 이것저것 핑계대면서 설명된 하나님을 통하여 내가 믿게 하리라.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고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증명하실 줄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걸 믿어야 돼요. 그래야 당당해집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신다. 출애굽기 14장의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서는 장면이 나타나는데, 앞에는 홍해라는 건너갈 수 없는 장애물이 있고 뒤에는 애굽이라는 군대가 바로 왕이 특전사들을 보내어서 죽이려고 달려옵니다. 이때 백성들이 두려워 떨어요. 다 보이잖아요. 앞에 홍해가 보이고 뒤에는요 바로의 군대가 칼을 들고 막 쫓아와요. 이게 다 보인단 말이에요. 이 상황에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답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느냐? 홍해 앞에 문제가 있고 건너갈 수 없고 뒤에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오고, 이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신 게 뭐냐? 가만히 있어. 이게 답변이에요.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가만히 있어. 내가 대신 싸울게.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내가 증명할게. 이게 답변이에요.
가슴에 새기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두렵고 어렵고 힘들 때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아무개야, 가만히 있어. 내가 할게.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시편의 기자도 마찬가지예요. 시편 46편 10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가만히 있어도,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대신 문제를 풀어주신다라는 게 성경에서 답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내가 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모세는요, 모세가 설명하려고 했어요. 모세가 증명하려고 했어요. 모세가 자기가 뭔가 애쓰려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답변은요, just watching God, just watching salvation이에요. 그냥 구원을 보고 하나님을 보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시겠다라고 성경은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때에 필요한 믿음인 줄 믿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까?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숙제와 같은 아픔과 문제, 숙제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 이 문제들을요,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자꾸 내가 하려면서 하나님 풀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께 내어 맡길 때에 대신 싸워주시고 대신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이 시간에서도 증명해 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제가 설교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고 설교하는 거예요. 이 부족한 입술의 혀가 어떻게 증명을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꾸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려달라, 설명해달라 그렇게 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설명이나 요구로 믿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선포하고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대신 우리의 삶 속에서 문제를 갈라주시고 두려움과 대신 싸워주시고 오래된 숙제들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풀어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를 축복합니다.